6000점 이상의 안전입니다. 고개를 들지 마십시오. <laughs> 개구리 하자고요? 근데 오늘 <laughs> 개구리, 요새는 개구리 하면 망하는 것 같은데? 개구리가 안 돼. 이거 빨리 가야지. 어디 하스스톤 패치 노트 볼까? 데이터 마이닝으로 나온 전장 패치 내역. 두억신이 영능 비용 0에서 2로 변함. 아, 너무 빡세게 올리는 거 아니야? 아, 얘네들 중간이 없어. 뭐 0에서 1로 올리는 게 아니라 0에서 2로 올린다고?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지휘관님.
쓰지 말란 얘긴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다음 턴에 또 돌리자. 개구리 플러스 1 플러스 1로 너프. 반토막 내네? 황금은 44에서 2로 너프.
하늘을 지배할 준비 되셨나요?
와, 이제 개구리 잘 안 하겠다. 아, 근데 그래도 쓸라나? 그래도 쓰나? 그래도 쓰나? 뭐야, 짭가니스 3단계로 내려온다고?
하수인들이 용의 불꽃처럼 강력하군요.
가시멧돼지 뭐야. 아, 장난하지 마. 아, 뭐 나쁘지 않지. 어차피 뭐 팔고 살 거라면. 성급한 파멸의 예언자. 삼성에서 4성으로 올라감. 복수 4로 올라감. <gasps> 근데 이거는 좀 납득이 되긴 해. 좀 너무 좋긴 했어.
고소공포증만 없다면 정말 좋은 곳이죠.
아, 뭐지? 어쩌라는 거야 이게. 일단 팔고 사고 사고 이 정도. 이코 돌리기? 돌려. 아, 한 번 더. 아, 별로야. 가시멧돼지 하려면 그거 나와야 돼. 그 튼튼엄니 나와야 돼.
치고 나가셨군요. 우위를 유지하세요.
튼튼엄니 그런 거. 아, 가시멧돼지 각은 언제나 살아있어요, 여러분.
아, 다시 뵈니 반가워요. 뭘 드릴까요?
<laughs> 가시멧돼지 각은 언제나 살아있습니다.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살까? 토큰 나오나 한번 볼까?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이거 사고 돌리자.
무너지기 전에 높이
돌려버리자. 아니, 이거 너무 저축 메타인데? 저축을 그냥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그럼 호발 튼튼 껍질을 너에게 주도록
<laughs> 은행인데? 어디 보자. 또 황금 애호가 스탯이 증가합니다. 아, 기본 스탯 올려주나 보네. 아, 아니야. 뭐, 아, 버프되는 게 늘어난다고?
솔직히 패치노트는 맨 아래 소방관 나무 미만 잡이다.
2에서 4, 4씩 올라간다고? 바다의 노략군
계획대로 흘러가셨군요.
해명인이 4, 4에서 4, 5로 변하나 보네. 멧돼지 예언자 공격력 3으로 증가. 아, 가시 멧돼지 버프해주네? 근데 이게 확실하지가 않대. 이게 뭐 데이터 마이닝으로 나온 거라서 확정은 아니라고 하네요. 뭐 모르겠대. 그래서 이게 뭐 공식으로 떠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하수인들이 용의 불꽃처럼 강력하군요.
아, 이거 가시멧돼지 각이다.
밤은 널 잡아주마.
<laughs> 가시멧돼지. 가멧각은 살아있다. 전장 할로윈 스킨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다 혐오스럽지? 오, 100%. 아, 근데 이거 가시멧돼지 각인데 이거.
승리였습니다.
아, 나 근데 up하고 싶어 지금. up해서 가시멧돼지 찾고 싶어. 아니야, 근데 아, 생각을 해야 돼. 아, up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돌려보자 일단. 기계로 전환. 아, 그래. 택기야, 주는 대로 가자. 넌 항상 주는 대로 가지 않았어. 주는 대로 가는 게 맞아. 주는 대로 가면 행복할 수 있어. 어, 아, 잠깐만. 아, 이거 혈석, 잠깐만, 혈석. <laughs>
엄청난 기세예요.
혈석. 혈석 주나 설마? 혈석 주는 거야 진짜? 아, 혈석 주나요? 오! 아, 이렇게 못 싸우냐. 아, 근데 가시멧돼지 가겠다고 생쇼하는 거보단 이게 나은 것 같아.
아, 다시 뵈니 반가워요. 뭘 드릴까요?
녹슨나사차 항군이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밤에도 새벽에도 아침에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 한, 결, 같다.
그 하수인은 조합에 잘 어울리네요.
가시족돼지?
아, 진짜.
좋아. 아주 좋아요. 자, 복수가 터지려면 이렇게 가야겠죠? 리필이 없는 게 좀 흠인데 찾으면 돼. 천천히 찾아보자. 아, 나 이제 여기에 혈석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 <laughs> 그냥 여기다 써.
결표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 좋았다. 아, 이게 빅이네. 이겨야 되는 거 아닌가? 일단 사놓자. 사놓고 생각해. 사놓고. 그치, 사놓으면 이렇게 또 복이 오잖아.
무난한 선택이군요.
이것도 돌려볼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출근합니다. 비명.
아, 리필이, 아, 그래, 리필. 리필은 이걸로 하면 되지. 이거, 아, 이거, 기름 로봇만 나오면 <laughs> 꼭. 기름 로봇만 나오면 꼭. 이거 왜 열리냐고요?
어라, 왜 출근 준비 중인데 술 취한 아저씨 모습이 보이는 거지?
표범 로봇 한번 줄만해요. 이거는 표범 로봇 무조건 이득이지.
아직 꿈을 꾸고 있나?
할만하지. 아, 공격력이 좀 낮아서 올리려고.
계획대로 흘러가셨군요.
아, 이게 토다지마. 나의 전장이야. 내 스타일대로 간다. 레이저 빔. 야, 기름 로봇 하나만 나와. 진짜 하나만 나오지.
축하받아 마땅한 승리였습니다.
진짜 하나만. 하나만 나오면 된다.
잘 파셨습니다. 이제 받은 골드는 잊지 말고 쓰세요.
리필.
아, 진짜 아깝다. 피서객? Reroll이냐 피서객이냐. 난 reroll 기대값이 더 높다고 생각해. 그쵸? 이거 reroll 기대값이 훨씬 높죠. Reroll.
저랑 같은 것을 보고 계시나요?
아, 근데 이거 지금 합치는 게 맞나? 기계멀록 찾으면 좋긴 하거든? 응? 일단 얼려볼까? 6발 오메가? 그래, 오메가를 찾아보자 그러면. 근데 이게 둘 다 이제 각자 성장이 그렇게 많이 안 돼서 여기에 합쳐도 되긴 해. 이게 좀 더 컸으면은 합치면 안 됐는데 지금 이 상태면 괜찮아. 개시기 많네. 야수는 밴 아니에요. 악마, 멀록, 드래곤 밴이에요.
축하받아 마땅한 승리였습니다. 그 하수인은 조합에 잘 어울리네요.
돌릴까? 돌려볼까? 오케이, 돌려보자. 돌리자. 어차피 지금 이거 뭐 버프도 안 되니까. 아, 오히려 좋아. <laughs> 사바나 오히려 좋아. 아, 근데 나 정확히 드랍한 거 같은데? 나 이거 버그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아, 이게 버그였죠, 버그.
그만큼 주목도 받게 되지요.
아, 하스 렉 걸려서 그래?
조심하세요.
아, 리븐데어 좀 잡아봐. 얘들아, 리븐데어를 잡아야 돼. 리븐데어를 잡아. 그래. 지금이라도 잡아서 참 다행이다. 아, 이거 쥐대형 시계 당하겠는데?
4, 8. 아, 근데 얘는 개구리를 거의 완성했네. 일단 이거 두 번 돌려보자. 기름 로봇이 나올 수도 있어. 아이, 지미.
큰 하수인이 왔습니다. 새로운 하수인을 고용하기 좋은 시간이에요.
오케이, 좋았다. 이거는 일단 파는 게 맞고. 못 팔지, 이 중에서?
감사합니다. 여기 골드 받으세요.
댕댕이? 그래, 댕댕이. 오. 85%. 아, 죽였다. 이게 뭐야, 이거. 이게 <laughs> 무슨 영웅이야, 이거.
좀 뜨거워지고 있어요.
아, 리노야? 저거? <laughs> 아, 나 저 뭔가 했네.
새로운 하수인을 고용하기 좋은 시간이에요.
잘 봐. 이거 사자, 일단.
누구나 부러워할 하수인이에요.
침착하게.
61%. 아, 칸고로 피했어. 오메가, 그렇지. <laughs> 미쳤다. 아, 근데 이거 하스스톤 지금 렉 걸리는 거 왜 이러지? 왜 게임 렉 걸리냐, 이거. 인디게임이라 그런가? 아, 근데 이거 지금 안녕 모듈 오메가에 주는 거 맞긴 한 거 같은데? 나 오메가에 줘도 되긴 할 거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오메가에 줘도 돼. 줘도 돼. 줘도 나쁘지 않아, 지금. 근데 이제 자리가 없는데. 일단 영능? R?
황금 하수인이라고요?
아, 미친.
보상을 받을 시간이에요.
아, 오메가 하나 더 나왔네. 두 개는 too much인가? 지금 자리가 없긴 해. 이거 빼고 오메가 넣을까? 지금? 지금 살라면은 넣어야 되지 않을까? 아, 일단 지금 넣지 마. 화광? 아, 그래. 이거 쳐도 되겠다.
엄청난 기세예요.
폭탄 로봇 빼도 되겠다.
잘하셨어요.
아, 다행이야. 아직 안 죽어. <laughs> 다행이야. 오! 천보 돌려막기. <laughs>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쥐떼 맛 좀, 아, 쥐떼. 초소형 로봇 맛 좀 봐라. 이거 넣을까? 맥스나 넣을까? 오메가 찾을까? 오메가 찾는 게 맞나? 오성이 영능 써보라고? 왜요? 아, 리브인데요? 일단 이거 돌려보자. 이거 육성에 돌려보자. 이 오메가가 딱 하고 나올 수도 있어. 아, 이건 좀 아깝네. 야, 저거 왜 확률이 안 떠? 오. 안 죽어. 아, 저 리분데어 좀 잡아봐. 아, 리분데어를 잡으라니까? <laughs> 얘도 야수였지. 이거 잽을 찾자, 일단.
다음은 어떻게 할 생각이십니까?
이거 지금 이걸 할 때가 아니라 잽을 찾아야 돼. 아, 켈투 찬스? 오케이, 켈투 찬스.
아, 몰라. 독성이면 몰라. 이거 독성이면 몰라.
큰 하수인이 왔습니다.
어림도 없지. <laughs> 어, 제비다. 일단 사놔.
누구나 부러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따 바르면 되지. 좀 이따 바르면 돼. 참 험난하구만 길이. 아, 흉의 영능 쓰라고? 아, 그럴걸. 와, 진짜 역시 천재야. 야, 둘 중 하나 죽지 않을까? 얘 죽지 않을까? 얘가 죽을 것 같은데. 야, 그럼 2등이야. 어? 2등 각이다. 이거 얘 죽을 것 같아. 뭐야, 이게 왜가 왜죠? 리븐데어나 이걸 찾아볼까? 렉스나 모듈 어디다 바르지? 일단 여기다 바르는 게, 일단 잽을 넣긴 해야 될 것 같아.
누가 작다는 거야?
이렇게 가자. 아니, 네가 앞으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네가 앞으로 가고, 네가 좀 앞으로 가고. 아, 자, 이게 아닌데? 네가 앞으로 가야지. 어, 네가 앞으로 가야지. 그렇지. 네가 앞으로 가고. 아, 네가 앞으로 가.
엄청난 기세예요. 잘하셨어요.
아, 이거 자리가 좀 어렵네. <laughs> 자리가 좀 어렵네. <laughs> 자리가 좀 어려운 편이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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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에이!
에이! 6000점 미만 다 이제 조아리세요. 6000점 이상의 안전입니다. 고개를 들지 마십시오. <laughs>
구독한 지.